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. 바다가 안정을 되찾나 싶다가도 다시 변덕을 부립니다. 화요일 밤부터 동해 중부 바깥 먼바다를 시작으로 수요일에는 대부분의 먼바다에도 풍랑특보가 내려지겠는데요. 출조 나설 수 있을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입니다. 좋음을 찾아볼 수가 없죠. 전 해역에 보통에서 매우 나쁨이 고루 나타났습니다. 오후에는 오전보다 매우 나쁨이 더 많이 보이겠는데요. 자세한 포인트별 지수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서해안은 출조에 난항이 예상됩니다. 전 포인트에서 된바람이 불겠는데요. 보통 지수가 떴어도 안심하셔서는 안 되겠습니다. 오후에도 초속 십삼 미터 내외의 센바람이 불겠습니다. 특히 가거도와 상왕등도는 물결까지 높겠는데요. 출조하기 적당한 날이 아니겠으니 다음으로 낚시 미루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남해안은 보통이 꽤 많이 보입니다. 하지만 부산 남부를 제외하고는 바람이 꽤 불겠고요. 욕지도는 벵에돔과의 수온도 적합하지 않겠습니다. 오후에도 바다 상황은 비슷하겠습니다. 섣부른 출조보다는 안전을 우선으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. 동해안은 후포가 초속 사 미터 내외의 바람과 적당한 물결로 출조하기 가장 무난하겠습니다. 나쁨 뜬 포인트들에서는 강풍이 불겠습니다. 오후에는 바람이 더 세지겠는데요. 보통 뜬 두 포인트에서도 바람이 강하겠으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끝으로 제주 연안입니다. 역시나 조건 잘 살피시고 출조 계획 세우셔야겠는데요. 보통 뜬 곳들 중에서도 서귀포가 낚시하기 그나마 낫겠습니다. 오후에는 매우 나쁨까지도 보입니다. 경고등 켜진 곳들로 센 바람과 일 미터 이상의 파고가 전망됩니다. 수요일은 대체로 바람이 강한 날이 되겠으니까요. 출조지 선택 잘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.